보세요. 이렇게 예쁜 바다 앞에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고, 아 정말 보세요. 여기 풀밭 위에 장난 아닙니다. 진짜 쓰레기들. 저긴 더해요. 어? 쓰레기 완전히 더미를 만들어 놓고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제가 낚시하러 다니면서 느낀 건데 정말 깨끗한 곳보다는 더러운 곳이 사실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그만 방파제 갔을 때는 제가 조금씩 치우고 했는데 하, 왜 이럴까요? 그죠? 이왕 낚시하러 즐겁게 왔으면 자기가 버린 쓰레기는 자기가 가지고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럼 이렇게 더러울 일이 없는데, 아휴, 안타깝습니다. 자기 집을 이렇게 안 해놓을까 아이가 진짜. 저도 제 주변은 좀 치워놓고 제가 버린 건 아니지만 가도록 해야겠습니다. 우리 모두 제발 클린낚시 합시다.
아니 진짜. 아니 이거 짐승 가져가면 안 돼 진짜 다. 아 정말 너무하다. 어? 너무해 너무해. 아유. 아니 진짜 왜 이럴까요? 어? 이거 내가 진짜 이거 다 주워갈 순 없고 여기 있는 쓰레기들 다. 아.
어, 우리 멋진 조사님들 제발 낚시터에 와서 클린낚시 해주세요.